공자는 중국 철학의 시발점이다. 지에 대한 사랑을 온몸으로 보여준 그의 가르침은 사람들에게 막대한 영향을 미쳤다. 이런 이유로 공산주의자들은 공자의 철학을 불법으로 규정했다. 플라톤과 마찬가지로 그는 덕의 본질, 사회 질서, 그리고 교육에 관심을 기울인 이상주의자였다. 그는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500년 전에 이미 대우받고자 하는 대로 행하라 하는 성서의 황금률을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통해 전파했다. 인정은 인정을 낳기에 이롭다. 하지만 모욕은 모욕을 낳기에 삼가야 한다. 이는 인간 사고의 획기적인 발전을 의미한다. 공자는 신비주의나 계시를 통해서가 아니라 추론의 힘을 통해 이러한 원칙들을 터득했던 것이다. 공자는 인류의 역사에서 가장 확실한 도덕률을 확립한 철학자로 여겨진다. 한 제자가 삶의 지표로 삼을 만한 가르침을 청했을 때 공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상호관계가 그에 해당되지 않겠느냐? 내게 닥치기를 원하지 않는 일은 남에게도 행하지 마라. 정말 멋진 가르침이 아닌가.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에게 행동하라고 가르친 예수의 교훈과 달리 공자의 이 가르침이 설교에서 개종시키려고 한 말이 아니기 때문이다. 다른 풍습과 전통을 존중하고 포용하라는 가르침이다. 개성의 충돌이나 문명의 충돌을 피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도 하다. 그런데 이 가르침이 거의 평생 동안 조롱받고 무시당했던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이다. 혼돈의 시대에 몰락한 귀족 가문의 아들로 태어난 공자는 어린 나이에 고아가 되었다. 너무 가난해서 정식 교육조차 받지 못했다. 그러나 독학으로 중국의 고전들을 공부했고 특히 역경의 주석을 달기도 했다. 20대 초반의 공자는 지방 귀족의 아들들을 가르치는 가정교사가 되었다. 그의 총명함이 널리 알려지고 칭송받았지만 대나무처럼 곧고 정직한 까닭에 관직에 진출해서도 크게 출세하지 못했다. 그러나 공자는 관직의 서름을 태연히 견디어냈다. 실제로 이런 자세는 그의 철학에서 중심축이기도 했다. 나는 자리가 없다고 걱정하지 않는다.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어떻게 최선을 다할까 걱정할 뿐이다. 나는 세상에서 이름을 얻는 데 연연하지 않는다. 이름값을 하려고 노력할 뿐이다. 공자는 높은 관직을 얻지 못했지만 많은 추종자가 헌신적으로 그를 따랐다. 그 제자들이 여기저기에 흩어진 스승의 가르침을 한 곳에 모아서 논어라는 이름으로 묶었다. 공자의 아포리즘과 대화를 묶은 논어에서는 역경이 공자에게 미친 영향이 뚜렷이 읽혀진다. 공자는 역경을 즐겨 읽었던 것처럼 역경처럼 실용적인 지혜를 유난히 강조했다. 공자는 관리로 성공하지 못했다. 그러나 도덕 철학자로서 공자는 중국 역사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족적을 남겼다. 공자가 세상을 떠나고 거의 300년이 지난 후 궁중에서 그럴듯한 자리조차 차지하지 못했던 사람의 가르침이 일종의 국교가 되었다. 그러나 노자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공자의 시대에도 중국은 무능과 부패에 늪에 빠져 있었다. 봉건 제후들이 끊임없이 전쟁을 벌였고 관직을 세습받은 정부 관리들은 끝없이 정벌에 나서며 개인의 재산을 약탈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법과 질서가 무너졌고 북방의 오랑캐들이 힘없는 제후국들을 침략하기 시작했다.
이런 상황에서도 공자는 정치를 도덕의 한 가지라 믿었고 개인의 윤리가 공익을 결정한다고 믿었다. 군주가 통치를 잘하는 나라에서는 가난과 빈곤이 부끄러워할 일이지만 군주가 통치를 잘못하는 나라에서는 재물과 명예를 가진 것이 부끄러워할 일이다. 공자는 귀족들을 경멸했다. 이런 점에서 왕이 그를 신하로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당연한 듯하다. 공자는 그의 철학으로 귀족들의 탐욕과 부패를 깨끗이 씻어내고 싶어했다. 공자는 지혜와 덕을 선천적 능력이라 생각지 않았다. 누구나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능력이라 믿었다. 정부 관리들에게는 민중의 주인이 아니라 종이 되라고 꾸짖었다. 그들이 가족을 부양하듯이 충정과 정성으로 민중을 돌봐야 한다고 가르쳤다. 공자는 선을 행하는 것이 곧 선하게 되는 길이고 가장 소중한 미덕은 성실이며 뛰어난 현자가 뛰어난 지도자를 만들어낸다고 믿었다. 뛰어난 지도자는 말하기 전에 행동하고 그 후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말한다. 무녀의 사생아로 추정되는 공자는 예수, 소크라테스, 부처, 마호메트와 마찬가지로 아무런 저작도 남기지 않았다. 편안한 나날을 보낸 것은 55세에 14년간의 망명 생활을 보내고 만년에 5년밖에 되지 않으며 모든 가르침은 논어 속에 모든 것이 전해지고 있다. 힘든 삶이었고 위대한 철학적 성인의 반열에 오르게 된 것도 그의 사후의 일이다. 유교주의가 강조되고 경전의 지위를 차지한 것은 송나라 때이다. 50대에 접어들었을 때 공자는 고향을 떠나 그의 이상을 실현시켜줄 지도자를 찾아 중국을 헤매면서 10년을 보냈다. 그는 여러 나라를 떠돌아 다녔지만 그런 지도자를 찾아낼 수 없었다. 중국이 공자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시작한 때는 공자가 세상을 떠나고 300년이 지난 후였다. 위대한 철학적 성인의 반열에 오르게 된 것은 그의 사후의 일이다. 많은 좌절과 실망을 겪었지만 공자는 자신의 가르침을 그대로 실천하며 살았다. 그가 마지막 순간까지 고집을 꺾지 않고 살았다는 증거는 그의 아포리즘 중 하나에서도 찾아진다. 위대한 장군의 목숨은 덧없이 사라질 수 있지만 의지는 필부에게서도 빼앗을 수 없는 것이다. 그가 남긴 최후의 말은 다음과 같이 전해지고 있다. 지팡이에 몸을 의지한 80세의 공자는 노래했다. 지는 꽃잎처럼 현자는 그렇게 가는구나.